내란 선동 등 혐의로 체포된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십사 일 구속영장 기각으로 풀려났습니다. 서울중앙지법 박정호 영장 전담 부장판사는 십삼 일 황 전 총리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한 뒤 구속의 필요성이 부족하고 도주나 증거인멸 염려 등 구속 사유에 대해서도 소명이 부족하다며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또 객관적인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증거가 상당 부분 수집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조은석 내란 특별검사팀은 황 전 총리에 대해 내란 선동 및 공무집행방해, 내란특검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황 전 총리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선포한 비상계엄의 위법성을 인지하고도 지난해 십이월 삼일 페이스북에 계엄을 지지하는 게시물을 올려 내란 선전에 가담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황 전 총리는 해당 게시물에서 비상계엄령이 선포됐다. 지금은 나라의 혼란을 막는 것이 최우선이라며 나라를 망가뜨린 종북 주사파 세력과 부정선거 세력을 이번에 반드시 척결해야 한다고 적었습니다. 부정선거 세력도 이번에 반드시 발본색원해야 한다며 강력히 대처하시라. 강력히 수사하시라. 모든 비상조치를 취하시라. 국민의힘은 대통령과 함께 가시라고도 했습니다.